안녕하세요. 남은 작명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결혼 날짜, 결혼 길일을 잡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이제 무료 림프를 해드리니까요. 감정서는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혼 날짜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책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 잡고, 본미는 혼인하지 않고요. 생갑순, 병갑순, 황도, 황도 시간도 참고상으로 고려하고, 어, 사주상으로 좋은 날에 결혼하고, 그 다음에 공망일은 좀 피하고, 가치월, 살부, 살부대기일 뭐 이런 것도 이제 참고사를 고려해서 좋은 고, 어, 결혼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어, 일월 달에, 일월 달에 결혼하기 좋은 날, 나쁜 날입니다. 일단 책력상으로 좋은 날, 나쁜 날입니다. 그래서 책력상으로 월기일, 복단일, 개띠일, 돼지날, 양공기일 이런 날짜는 결혼하면 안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토요일 계유일입니다. 이건 월기로 나빠요. 그 날짜가 그 달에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월 오일 토요일 갑술일, 일단은 개띠날로 혼인에 좋지 않고요. 일월 십일일 토요일 경진일입니다. 이 날짜는 이제 무난한 결혼 날짜에 해당이 됩니다. 일월 십이일 토요일 신사일, 이 날짜는 복단일 혼인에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일 토요일 정해일, 양공길로 좋지 않고 또 돼지띠 날이기 때문에 결혼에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토요일 무자일입니다. 이 날짜는 이제 복단일로 혼인에 좋지 않고요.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갑오일입니다. 무난한 결혼 날짜인데 다만 갑오생은 이제 결혼에 좋지 않습니다. 이 본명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을미일 무난한 결혼 날짜이고요. 다만 을미생은 결혼에 좋지 않습니다. 을미생은 이 날이 을미라고 같거든요. 이거를 이제 본명이라 그러는데 본명일에는 어, 결혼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책력으로 좋은 날 나쁜 날을 설명해 드리는데요. 다음에 뭐 혼인 흉년이라거나 음, 이 부분은 이제 참고상으로 보시고요. 가치월 가운데서는 신랑에게 불길한 달, 방부주월, 신부에게 불길한 달, 방여신월, 이거는 조금 고려해서 어, 날짜를 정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쥐띠 말띠다 그랬을 때 음력으로 사월, 시월은 신랑에게 불길하고 음력으로 오월달, 십일월달은 신부에게 불길하다. 가능하면 이건 고려해서 날짜를 정하시, 달을 정하시면 되겠고요.
살부대기라는 게 있는데 뭐 이것 가능하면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쥐띠 여자인 경우에 음력 일, 이월이 안 좋다든지, 용띠는 사월이 안 좋다든지, 닭띠는 음력 팔월이 안 좋다든지, 뭐 옛날 전통적인 관법이라고 하더라도 저, 음, 저기 한번 참고사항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합혼개폐법, 뭐 이것도 이제 참고사항으로 보시고요. 혼인주당도 이렇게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갑순도 이렇게 마찬가지고요. 요 이제 생기복도표는 이제 고려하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 남자, 여자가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생기천이 복도기는 좋고 절제, 유언, 규, 규혼일은 무난한데 요 붉은색으로 흉이라고 표시가 되는 게 있어요. 이 날을 이제 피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뭐 서른네 살에 결혼한다. 그럼 쥐띠날이 화일로 나쁘고 묘일 토끼띠날이 절명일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여자분이 이제 스물여섯, 서른넷에 결혼한다. 마찬가지로 이제 쥐띠날이 화일, 그 다음에 토끼띠날이 절명일이니까 이 생기복도표를 보시고 화일과 절명일은 이제 무조건 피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망일에는 이제 절대 결혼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태어난 날입니다. 자신이 태어난 날짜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본인이 갑자, 을축, 병인, 정묘일에 태어났다 그러면 갑자순에 해당이 되니까 수리가 공망이다. 개띠날과 돼지날의 공망이다. 뭐 갑술을의 병자, 정축에 태어났다 그러면 갑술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신유가 공망이다. 즉 원숭이날과 닭날의 공망이다. 이렇게 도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에 택일을 해야 되는데요. 구십이 년생 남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공망을 한번 임신년에 태어났으니까 임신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본명일로 좋지 않다. 그 다음에 경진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신유가 공망이다. 그 다음에 이제 생기복도표를 보시면은 남자는 여기 만약에 이분이 신사일에 결혼한다, 즉 뱀띠날에 결혼한다 했을 때 남자는 뱀띠 천일로 좋은데 여자는 뱀띠날이 그래서 신사일 뱀띠날에 결혼한다 했을 때 공망일 나쁘다. 그 다음에 신사일은 이제 본명일이 아니다. 그런데 일월 십이일, 일월 십일, 음력 십이월 십삼일, 일월 신사일이 생기복도표로 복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날은 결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중합, 택일, 무료는 불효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맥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수정각, 이름우세 부리는 요 가람 이름 작명철학관에 문의 한번 해보시되 혹시 수맥도자기나 기도자기, 수맥처방, 토감정 하실 분들은 가람 이름 작명철학관이나 대한수맥감정원에 문의를 해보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브라킹 생기도자기고요. 요게 이제 좋은 기가 나온 기도자기인데요. 뭐 장점, 효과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어, 수맥파를 차단하거나 유해파를 차단할 때 필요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